추도입니다. 오늘도 우리 묵리 사시는 지삼촌하고 선상으로 선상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가자! 어허, 오늘도 one shot one kill을 하고 계시는 우리 지삼촌. 어허. 언제로 첫수에 축하드립니다. 일단. <laughs> 언제는
아, 올라.
어허, 좀 더 커졌습니다. <laughs> 언제는
시리즈.
예, 저거 들어가고. 야, 이거 낚싯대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laughs>
낚싯대 이 호 대 아이가?
맞습니다.
이 호 때면 충분해.
야, 이, 저런. 이 소리 들립니까? 픽 소리. 죽는다, 이거.
하지 말고.
어차.
지그시 세우고 있어.
올라온다.
생각해 물리지.
어차. 왔다. 유차. 자, 이제 얼굴 보자. 우차.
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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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는.
언제는
아이고, 잘.
아이고.
요 밑에 식혀가지고, 요 밑에 식혀갖고 목줄 달려.
예, 예. 아이고, 뭐, 친구.
감성이 왔어.
왔어.
어, 사이즈 좋아. 아, 좋아. 사이즈 좋습니다.
아, 사이즈 됩니다. 아,
사이즈 좋습니다. 그렇죠. 보이라.
좋습니다.
오자 되겠습니다.
그렇죠. 와, 또 크다. <laughs> 역시.
오자 되겠습니다.
자, 한번 보여주십시오. 이야, <laughs> 이야, 장난 아닙니다.
자, 갑니다. 추자도 감성이. 자.
나이스. 오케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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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와, 이런, 이런. 와, 고기 쑥쑥 큰데요.
어.
와, 이거 부실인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네.
부실이 아니야.
오케이.
감성이래.
오케이.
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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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미안하 소리 난다.
와, 나도 오자, 오자 한번 해보자, 또. <laughs>
오자다.
오십구만 돼야 된다. 육십 대면 골치 아프다. <laughs>
육십은 말고, 오십구 점 오.
아, 꾹꾹, 좋아.
어. 어,
어, 자, 아이고, 힘들었다. 삼촌 한 마리 걸으시, 나도 한 마리 걸어야지. 오, 더블 히트? 오차. 야, 팔 미터 그 딱, 그 올리니까 대부분 딱 물어보네.
어디서?
자,
안 된다. 오십구 점 오 말이야.
좀 안 된다. 골치, 아, 골치 아프다. 자, 머리 아프다.
보인다.
자, 머리 아프다.
보인다.
아이샤.
어, 내가
으차.
아, 사이즈 좋습니다.
사십구 점 오다.
아, 추도도 한 수 있습니다. 하하, 사이즈 좋습니다. 여차! 원샷에 원킬. 이거 장난 아닙니다. 추자도 혹돔 되겠습니다. <laughs> 아, 오늘도 무사하게 낚시를 마쳤습니다. 추도했습니다. 우리 삼촌.
추남!
<laughs>
추남 알았다.